통수 형님의 두 번째 어, 대리, 음, 대리 러시, 러시라고 해야 되나 인첸이라고 해야 되나 한번 어, 영혼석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쭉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. 제발. 삼, 이, 일, 고. 이거는 일단 영혼석이기 때문에 어, 지난번에 돌대 형님께서 저한테 면역성을 길려주셨어요. 어, 십 연속 실패라는 <laughs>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우면서 그때 녹화를 못했죠. 그리고 오늘은 어, 통수 형님 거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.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눈 뜨고 확인할게요. 삼, 이, 일, 고. 제발! 전설! 아, 발랐습니다. 아, 발라버렸습니다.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제발. 삼. 아, 제발 떠라. 아, 진짜 이번엔 떠줘야 된다. 앞에서 많이 똥 치웠잖아. 그지? 어, 돼지야, 제발. 이 정도는 떠줘야 된다. 이. 어, 신화만 뜨면 앞에 실수했는 거는, 앞에 성공 못한 건 다 커버돼. 그치? 어, 떠야 된다. 일. 제발. 제발. 아, 신화, 제발. 제발, 신화. 어디 갔어? 우리 통수 형님께서 결국엔 하나라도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. 음, 담배 꺼냈을 때 쫙쫙 빨리듯이 어, 우리 신화 영혼석 쫙 빨아왔으면 좋겠네요. 자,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, 갑니다. 제발! 아, 제발, 마지막이다. 진짜 마지막이다. 신화 한번 또도 진짜.
아, 진짜 이 좀 떠줬으면 좋겠는데? 더 이상 딴 데를 볼 수가 없다. 어떻게 됐어? 샤샤샷? 뜬 거 맞아? 물량 뜬 거 맞아? 샤샤샷이야. 조심스럽게 확인 한번 해본다? 위에서부터 조심스럽게. 제발. 아! 아, 씁쓸한데. 어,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리면서, 어, 강화는, 어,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